제3장 머니맨과 머니맨 투 읽어봅시다. 교실 뒤쪽에서 웅성웅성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다. 우리 형아 어디에 있어요? 여자아이들이 어떤 꼬마아이를 뱅 둘러싸고 있었다. 야, 귀여워! 형 이름이 뭔데? 누나들이 찾아줄게. 꼬마는 발꿈치를 들어 올리고 교실 안을 들여다보다가 크게 외쳤다. 건방이 형아! 건방이는 집에 가려고 가방을 싸다가 깜짝 놀랐다. 형이 아니고 동생아! 여긴 웬일이야? 여자아이들이 모두 건방이를 바라보았다. 건방아, 동생이 우리 학교에 다녔어? 하나도 안 닮았는데. 여자아이들이 한마디씩 하는 바람에 건방이는 누구에게 무슨 대답을 해야 할지 몰라 어물거렸다. 그러자 꼬마아이가 똘망똘망한 눈망울을 빛내며 대답했다. 저는 건방이 형아 친척 동생이에요. 얼마 전에 이 학교로 전학 왔어요. 아유, 귀여운 데다가 똑똑하기까지 하네. 여자아이들은 독고를 끌어안으며 난리를 떨었다. 저 애가 면상이라는 걸 알면 여자애들 모두 기절하겠지? 면상이는 복잡한 심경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석 달 전에 독고마리, 그러니까 면상이는 회춘풀을 먹고 9살이 되었다. 예상보다 너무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면상이는 결국 비밀의 집에서 함께 살게 됐다. 학교는 집안 사정 때문에 전학을 가는 것으로 처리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 면상이를 짝사랑하던 여자애 몇 명은 며칠 동안 울고불고 야단법석을 떨었다. 그러고 나서 얼마 후 면상이는 2학년으로 다시 전학을 왔다. 복잡한 서류 정리는 면상이가 독고마리로 활동하던 시절 알고 지낸 신문 세탁업자가 해결해 주었다. 전학 온 면상이의 새로운 이름은 김독고였지만 집에서는 그냥 독고라고 불렀다. 형아, 끝날려면 아직 멀었어? 빨리 집에 가자. 건방이는 책가방을 한쪽 어깨에 걸쳐 메고는 독고를 복도 구석으로 질질 끌고 왔다. 닭살, 닭살 돋아 죽겠네. 혀 짧은 소리 좀 그만 낼 수 없어, 사형? 독고는 원래 나이로 따지면 34이지만 9살 꼬마로 살기에 완전히 적응한 것 같았다. 독고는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천진난만한 아이에서 만사 귀찮아하는 아저씨의 표정으로 확 바뀌었다. 내가 좋아서 이러는 줄 아냐? 아휴, 그나저나 저 계집애들 여전히 극성이군. 독고는 면상이로 지낸 시절부터 사람들 앞에서는 책 속에서 금방 튀어나온 모범생처럼 말하고 행동했지만 실상은 까칠하고 입이 험했다. 건방이는 속으로 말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하고 혀를 차면서 독고와 함께 학교를 나섰다. 요즘 건방이와 독고는 함께 머니맨 일을 했다. 머니맨이 유명해지다 보니 찾는 학생들이 점점 더 늘어났고 넓은 구역을 관리하려니 추가 인력이 필요했다. 건방이는 고심 끝에 독고에게 동업을 제안했다. 독고마리 시절 훔쳤던 물건들을 모두 돌려주고 빈털터리가 된 독고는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혹 하고 뛰어들었다.
건방이와 독고는 언제나처럼 골목을 반으로 나누어 지키기로 했다. 머니맨 도와주세요! 머니맨 저도 도와주세요! 건방이 쪽 골목길에서 서로 다른 목소리가 동시에 머니맨을 불렀다. 엥? 뭔 일이래? 건방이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소리가 들려오는 쪽 지붕 위로 뛰어왔다. 골목 안에서는 초등학교 2학년 정도로 보이는 아이 둘이서 동시에 머니맨을 찾고 있었다. 둘 다 꼴이 엉망인 걸 보니 벌써 한판 뒹굴고 난 후인 것 같았다. 뭐야? 머니맨은 머니맨 모자를 푹 눌러쓰고 골목으로 휙 뛰어내렸다. 광대뼈 언저리에 멍이 든 아이가 건방이를 먼저 발견하고 하소연했다. 머니맨, 쟤가 날 때렸어요. 저놈 좀 혼내주세요. 그러자 눈가에 멍이 든 아이가 끼어들었다. 머니맨은 내가 먼저 불렀거든? 머니맨, 먼저 때린 건 저놈이에요. 저놈을 혼내주세요. 아이들은 서로를 노려보며 다시 툭탁툭탁 말싸움을 했다. 건방이는 머리가 지끈지끈 아팠다. 요즘 머니맨을 찾는 아이들 중에는 이런 골치 아픈 녀석들이 많았다. 얘들아, 그만 싸우고 내 말 좀. 건방이가 싸움을 말려보려고 했지만 아이들은 건방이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돼지 멱다는 소리로 싸워댔다. 네가 먼저 궁뎅이라고 놀렸잖아. 네가 먼저거든? 어제 나한테 쇠똥구리라고 한 건 기억 안 나? 웃기시네. 엊그제 네가 나한테 방귀벌레라고 한 게 더 먼저지? 건방이는 땀만 삐질삐질 흘렸다. 이 녀석들이 대체 어떻게 말리지? 그때 골목길 안으로 작은 그림자가 폴짝 뛰어들었다. 어? 머니맨 2다! 머니 뭐? 머니맨 2? 꽥꽥거리던 아이들이 눈을 크게 떴다. 독고가 도꼬마리 모양이 그려진 모자를 깊게 눌러쓴 채 더벅더벅 걸어왔다. 독고는 이 근방에서 머니맨 2로 통했다. 머니맨 2는 원래 머니맨보다는 키가 작아도 훨씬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됐다는 소문이 돌았다. 건방이는 은근히 그 소문이 불쾌했다. 독고는 건방이와 아이들 사이에서 우뚝 걸음을 멈추었다. 아이들과 건방이는 그런 독고의 모습을 쳐다보았다. 독고가 광대뼈에 멍이 든 아이에게 먼저 물었다. 그러니까 네 말은 쟤가 놀리고 때렸다는 거지? 그러자 광대뼈에 멍이 든 아이가 고개를 세차게 끄덕였다. 독고는 눈가에 멍이 든 아이에게도 물었다. 네 말도 쟤가 놀리고 때렸다는 거고? 눈가에 멍이 든 아이도 고개를 힘차게 끄덕였다. 독고는 팔짱을 끼며 말했다. 그럼 둘 다 잘못했다는 거네? 아이들이 뭐라고 항의하려고 했지만 독고가 손을 들어 올리며 말을 막았다. 너희 이제 내가 잘못을 저지른 쪽에 요금을 청구한다는 거 알지? 잔말 필요 없고 둘 다 돈 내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할 때 1인 10만 원이니까 각각 10만 원씩. 그러자 아이들이 붕어처럼 뻐끔거렸다. 건방이는 놀라서 눈을 동그랗게 떴다. 말도 안 돼요. 저흰 1,000원도 없어요. 형님, 그건 좀. 독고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괜찮아. 맞는 걸로 대신해 줄 수도 있어. 원래는 안 쳐주지만 오늘은 내가 힘 썼다. 한 대 1,000원씩. 어때?
그러자 아이들이 중얼중얼 계산을 해보다가 입을 떡 벌렸다. 그럼 100대씩 맞으라고요? 독고는 모자 아래로 씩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들은 그 미소를 보고 몸을 부르르 떨었다. 광대뼈에 멍이 든 아이가 눈가에 멍이 든 아이에게 먼저 눈짓을 했다. 야, 잘못 걸렸다. 도망가자. 대략 이런 뜻인 것 같았다. 그래, 그게 좋겠다. 눈가에 멍이 든 아이도 보일락말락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자, 어떤 놈부터 타작을 시작해볼까? <laughs> 독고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이들은 뒤돌아서서 도망치기 시작했다. 독고가 뒤쫓아 뛰려는 자세를 취하자 아이들은 으악! 비명을 지르며 꽁무니가 빠지게 뛰었다. 형님, 진짜로 저 꼬마들을 때릴 건 아니었지? 독고가 무슨 소리냐는 듯 건방이는 돌아보았다. 내 평생의 지론이 애들은 맞으면서 커야 되는 거야. 맞으면서! 독고가 가진 평생의 지론은 100개쯤 되었는데 건방이가 생각하기에는 하나같이 인생이 별 도움이 안 되는 격언이었다. 독고가 지붕 위로 휙 뛰어올라 달려가자 건방이가 깜짝 놀라며 뒤로 쫓았다. 미쳤어? 그러다가 아동학대 죄로 걸린다고! 저만치 아래로 아이들이 뛰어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아이들은 한참 뛰어가다가 뒤에 쫓아오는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는 헉헉대며 멈춰섰다. 진짜로 100대 맞았으면 우린 죽었을 거야. 맞아. 머니맨 투는 진짜 못됐다. 완전 깡패맨이야. <laughs> 깡패맨 완전 딱이다. 둘은 언제 싸웠냐는 듯이 입을 모아 머니맨 투를 욕하며 깔깔 웃어댔다. 저놈의 자식들이 진짜로 그냥. 금방이라도 아래로 뛰어내리려는 독고를 건방이가 붙잡으며 말렸다. 진정해. 그리고 뭐 틀린 말도 아니고 뭐. 독고가 울컥 화를 내며 건방이의 팔을 뿌리쳤다. 네가 그렇게 물렁하게 구는 게 문제야. 이번 주 머니맨 소득이 얼만 줄 알아? 이번 주 머니맨 소득이 얼만 줄 알아? 빵원이야, 빵원! 안 그래도 뭐 용돈이 다 떨어져가지고 쪼들려 죽겠는데. 용돈이 왜 없어? 얼마 전에 용돈 줬잖아. 건방이가 놀라서 바라보자 독고가 신경질을 부렸다. 그 쥐꼬리만한 돈이 아직도 남아있겠냐? 애들한테 아이스크림 사주는 바람에 벌써 다 장났다고. 건방이가 이해할 수 없다는 얼굴로 독고에게 물었다. 돈도 없다면서 뭐하러 애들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줘? 그러자 독고의 얼굴이 사뭇 진지해졌다. 이렇게 미리미리 작업을 해둬야 내년에 회장이 되지. 지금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내 입지가 너무 약하단 말이야. 건방이는 기가 막혀서 입을 쩍 벌렸다. 또 회장하려고? 그 꼬마들 사이에서 회장은 뭐하러 하게? 독고는 그런 걸 묻는 건방이가 도리어 한심하다는 투로 말했다. 네가 권력과 정치의 심오함을 얼마나 알겠니?
청소부장 한번 해본 적 없는 놈이. 어쨌거나 말 나온 김에 10,000원이나 줘. 건방이는 청소부장 한번 해본 적 없다는 놀림이 아니라 아무렇지 않게 10,000원이나 달라는 대목에서 더 크게 화를 냈다. 뭐? 10,000원씩이나? 꼬맹이한테 왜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해? 건방이가 어림없다는 표정으로 돌아서자 안 되겠다 싶었던지 독고가 필살기를 꺼내들었다. 아이, 동생아, 나 용돈 좀 주세요. 응? 10,000원만. 건방이가 질급하며 소름 돋은 팔을 벅벅 문질렀다. 알았어, 징그러우니까 정말 그만해. 용돈이 다 떨어졌다니까 이번이 마지막이야. 씨, 아꼈어. 건방이는 주머니를 뒤져서 2,000원을 꺼내주었다. 그러자 애교가 가득하던 독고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다. 임마, 지금 장난 아니야? 2,000원을 누구 코에 붙이라고. 하다못해도 5,000원을 줘야지. 독고는 씩씩거리며 발을 쿵쿵 굴렀다. 그 모습이 영락없이 떼쓰는 초등학교 2학년생이다. 건방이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안 그래도 형님 때문에 요즘 식비가 2배나 들어간다고. 아껴야 잘 살지. 누가 들으면 뭐 엄청난 거라도 해주는 줄 알겠네. 반찬이라고 맨날 콩나물하고 김치 쪼그리밖에 없으면서. 독고가 잔뜩 비꼬아서 말하자 건방이는 싫으면 말고 하는 표정으로 2,000원을 다시 넣으려 했다. 당황한 독고가 서둘러 2,000원을 가로채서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으면 투덜거렸다. 독한 놈. 네, 제3장 머니맨과 머니맨 2가 끝났습니다. 두둥. 네, 으와. 도꼬마리가 머니맨 2로 근방에서 통한다고 하는데요. 제4장 10년 묵고 결투자. 제목을 들어보니 약간 결투라는 것 같지 않아요? 와! 빠빵! 빠빵! 근데 누굴까요? 10년 묶은이라면 건방이는 10대인데 10년을 묶었으면 애기 때 했다는 소리? 와, 걔는 애기 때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 이상한데. 그럼 독고마리? 하긴 그때는 뭐 20살이었으니까. 아, 모르겠네요. 일단 다음 시간에 볼게요.